정도 보여주면은 대, 대충 제가 어떤 식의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짤지는 예상하셨죠? 아시겠죠?
뱅브로님이 당시 방송했던 기업들이 오 년 뒤에 어떻게 되었을까요? 과연 뱅브로님의 말이 맞았을까요? 오늘은 뱅브로님이 투자한 종목과 선택할 때의 방법, 그리고 영상 촬영일 기준 오 년 뒤에 얼마나 맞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 구독자가 드디어 삼십 명을 돌파했습니다. 삼십 명을 돌파했다고 이렇게 호들갑을 떤다고? 솔직히 시청자분들 중에 요즘 이렇게 구독자가 없는 채널에서 영상을 보는 경우가 잘 없죠? 이런 제 채널에 와주셔서 영상을 본다는 건 참 신기하고 감사한 일인데요. 저는 뱅브로님의 복리의 마법을 믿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처음 생긴 유튜브가 어떻게 성공하는지 그 과정을 공유하고 싶어요. 우리 모두가 성공할 수 있다는 걸 증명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재테크에 성공하는 그날까지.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수익률이 많이 나오는 주식들이 뭐가 있냐? 그게 다 아이티 주식이에요. 아이티 주식. 자, 애플 이십 퍼센트가 매년 이십 퍼센트가 넘게 나옵니다. 보여드릴까요? 또 이게 증명을 해야 돼요. 증명을 해야. 그래야 사람들이 믿으니까. 자, 우리 애플, 애플 십 년 전에 애플이 얼마였냐면은, 어, 오, 삼십칠 불 이십 센트였어요. 그리고 지금은 삼백팔십오 불, 열 배 올랐네요. 열 배. 자, 삼십칠 불이었는데 이십 퍼센트를 올랐냐 못 올랐냐, 십 년 동안에 평균 십 년 동안에 deposit 제로. 자, 보이시죠? 이니셜 삼십칠 불이었는데 매년 이십 퍼센트씩 복리로 십 년 동안 올르면은 얼마가 돼야 되냐? 이백이십구 불입니다. 이백이십구 불. 그러면은 애플은 그것보다 더 높았냐? 자, 애플 삼백팔십오 불이죠. 이십 퍼센트를 상향하는, 이십 퍼센트보다도 상향하는 더 높은 수익률을 얻었어요. 자, 애플은 이십육 퍼센트를 넣어볼게요. 이십육 퍼센트. 그러면 이십육 퍼센트를 넣었을 때 삼백칠십삼 불. 그러니까 한 십 년 동안 매년 이십육 퍼센트의 수익률이 나온 거죠, 애플은. 자, 그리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애플, 테슬라, 넷플릭스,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그리고 브로드컴, 스퀘어, 스냅, 트위터는 별로 제가 안 좋아해요. 저는 스위-, 트위터 취급 안 합니다. 왜냐면 수익률이 안 좋아요. 자, 십 년 동안 이때 제일 먼저 이천십사 년도에 상장했던 그때 프라이스도 아직 돌아오지 못했어요. 이때 사놨으면 아직까지도 마이너스죠. 배당도 안 하고, 얘네 같은 경우는 어닝을 보시면은 아시겠지만은, 자, 어닝 찔끔찔끔 아주 돈 찔끔찔끔 벌고 있어요. 계속. 그리고 차트를 보셔도 이게 안 올라가잖아요. 이제, 이제 이렇게 좀 스테디해지는 정도만 됐지. 그래서 트위터 같은 경우는 보고만 있지 아직까지 트레이딩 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저는 페이스북이나 스냅을 추천을 하고 있어요. 페이스북을 한번 볼까요? 페이스북, 하, 정말 우상향의 스탠다드죠. 우상향의 스탠다드. 하, 기가 막히죠. 아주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가 있죠. 이런 이런 그림이 나와야 되거든요, 주식은. 자, 그리고 스냅, 그리고 에프엔지유. 저는 에프엔지유 이게 뭐냐면은 어, FANG 주식에다가 나머지 뭐 트위터, 뭐 바이두, 뭐, 뭐, 자, 얘네가 뭐냐면은, 자, 여기 있네요. 보이시죠? Holdings. 여기 있네. Holdings. 에프엔지유 이게 약자예요. 그러니까는 FANG 플러스라고 그래요. 그리고 트위터가 제일 많네요. 십이 점 팔팔 퍼센트. 이 스톡이 이루어진 이, 이, 이 펀드가 이루어진 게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트위터에다가 십이 점 팔팔 퍼센트, 테슬라 십이 점 일칠 퍼센트, 애플, 페이스북, 구글, 알리바바, 넷플릭스, 아마존, 바이두, 엔비디아. 이 스톡에 오르는 퍼센티지에 세 배를 주는 거예요. 세 배를. 오를 때는 세 배, 떨어질 때도 세 배. 살짝 리스크가 있는데 저는 이것도 트레이딩을 합니다. 카니발 크루즈 회사 거거든요. 이거, 이것도 돈 좀 벌었죠. 지금은 취급 안 해요. 이제 어느 정도 올라서 먹을 만큼, 먹을 만큼 먹고 빠져나왔어요. 왜냐면은 지금부터는 여행, 호텔, 비행기, 카지노, 크루즈 이런 여행 관련 상품들은 백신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달려있지 그 외에 관심은 전혀 없습니다. 백신 하나에 달렸어요, 얘네 목숨은. 자, 엊그저께 뉴스에도 나왔죠. 캐, 그 크루즈 회사들, 어, 미국 그 질병 통제 씨디씨에서 다시, 어, 운행 금지를 더 연장을 시켜버렸어요. 그래서 뭐 운행하고 싶어도 못해요. 그리고 에이엠디, 에이엠디는 다 아시죠? 자, 칩 메이커. 그리고 라스베가스 샌드, 제가 어, 유일하게 그 카지노 스톡 중에 제일 오랫동안 봐오고 제일 좋아하는 회사입니다. 라스베가스 배당금도 많이 주고, 근데 지금은 배당금이 다 지금은 이렇게 홀드되고 있어요. 배당 안 나와요. 그리고 엔비디아, 엔비디아, 자, 컴퓨터고 뭐 핸드폰이고 엔비디아 칩 안 들어가 있는 제품이 없죠. 그리고 페이팔, 페이팔도 그림이 아주 좋아요. 하, 이거 진짜 페이팔 이거 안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나? 이것도 아주 이 그림이 아주 예술이죠, 예술자. 이렇게 촥, 너 지금은 좀 너무 올라간 듯 싶고 우상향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는 회사예요. 페이팔이 뭐 하는 회사인지는 다 아시죠? 자, 그리고 우버, 우버는 신생 기업인데 업계 일 등이라 계속 보고 있어요. 저는 우버로 돈 펐어요. 최근에 말고 상장하자마자 우버 주식을 샀는데, 자, 상장하자 우버 주식을 샀는데 <laughs> 떨어졌어요, 이렇게. 그래서 중간에 털고 나왔어요. 그때 사놨어서 제가 사십 불에 샀는데 그때 사놓고 가지고 있었어도 아직까지도 마이너스 쳤는데 중간에 털고 나오기를 잘했어요. 한 삼십오 불 정도에 털고 나왔어요. 근데 어, 멀리 내다보면은 뭐 가지고 있어도 괜찮을 주식입니다. 멀리 내다보면요, 언젠가는. 근데 저는 이번에 폭락했을 때 샀는데, 그리고 월마트, 월마트는 방어주죠. 얘네는 그림이 그냥 막혀 있어요. 박스권에 계속 막 아이티 스톡처럼 쭉쭉쭉쭉쭉 계속 우상향하는 그런 기가 막힌 그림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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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거의 뭐 이렇게 많이 안 올라요. 그래서 최근에 지금 아마존처럼 얘네도 이제 온라인으로 한다 그래서 이제 좀 이렇게 올라갔지, 십 년이 지나서야 비로소 한 두 배, 이 점 오 배 정도 됐네요.
그래서 재미는 없죠. 근데 얘네 같은 경우는 자, 배당금이 나옵니다. 배당금, 배당금 일 점 육사 퍼센트 찔끔 나오죠. 찔끔. 그래서 경기가 어려워졌을 때, 주식이 폭락했을 때 기관 투자자들은 의무적으로 오십 퍼센트 이상의 주식은 무조건 가지고 있어야 돼요. 개인들은 주식 폭락하면 다 팔고 빠져나와도 돼요. 하지만 기관 투자자들은, 회사들이나 이런 institution들은 의무적으로 오십 퍼센트는 주식을 가지고 있어야 되니까 그럴 때 이런 사람들이 이런 주식으로 피신을 하는 거죠. 방어주라고 그러죠. 방어주. 어쩔 수 없이. 그래서 봐보세요. 이천 년도에 자, 삼월 십구일 날 얼마 안 떨어졌어요. 기존에도 백, 어, 백십오 불이었는데 떨어져도 백오 불, 딸랑 십 퍼센트 떨어졌어요. 왜? 기관 투자자들 이런 사람들이 다 어쩔 수 없이 이쪽으로 도망쳐 오니까는 다 주식이 떨어질 때도 얘네는 그냥 어느 정도 버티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로다가 가지고 있는 거지. 근데 개인들한테는 저, 제 입장에서는 개인들한테는 뭐 큰 재미는 없어요. 이, 이 정도 보여주면은 대, 대충 제가 어떤 식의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짤지는 예상하셨죠? 아시겠죠?
네, 종목들 잘 보셨나요? 과연 이 종목들의 평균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실제 이 종목을 오 년간 보유할 경우 수익률이 정확히 이십 퍼센트 가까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해당하는 종목들과 수익률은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까요. 종목과 수익률이 궁금하신 분들은 클릭 부탁드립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뱅브로님이 말한 철학대로 아이티에서 꾸준히 매출이 나면서 우상향하고 그럼에도 아직 먹을 게 많은 종목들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알아본 주식은 바로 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 뱅브로님의 이후 에피소드와 종목들의 매수, 매도 등에 대한 이야기를 딥하게 나눠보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복리의 효과로 성공하는 그날까지 두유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